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참고문헌 관리 도구인 Zotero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Zotero란 무엇이냐? Zotero는 오픈소스 문헌 관리 도구로서 보통 우리가 논문을 쓸 때 가장 번거로운 작업 중 하나는 인용과 참고문의 정리입니다. 그런데 이 포맷을 맞추는 등의 번거로움을 Zotero는 효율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치입니다. 설치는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이동할게요. 공식 홈페이지 이동하시면 이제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면 임의로 이제 회원가입을 할게요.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면 이메일로 메일이 올 것입니다. 제 이메일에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메일이 온 걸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링크에 가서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이 끝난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돌아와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로그인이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다운로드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운로드 아까 이제 로그인된 화면에서 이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 두 개를 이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설치를 완료했는데, 설치를 완료하면 이제 크롬 창에 이렇게 옆에 이제 아이콘이 자동으로 추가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옆에 이제 아이콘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Zotero 동기화를 맞춰줘야 합니다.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 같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Zotero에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여서 편집에 가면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에서 동기화 부분에 들어가서 아까 회원가입한 그 사용자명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기화 설정을 누르면 동기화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이제 진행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동기화가 완료된 상태에서 논문을 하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Zotero는 비어 있는데 이 논문을 제가 찾아놓은 걸 가서 이제 아까 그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완료를 누릅니다. 이러면 이제 Zotero에 이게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모든 논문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게 되는 점에서 저희의 불편함을 많이 줄여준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게 논문만 되는 건 아니고 책이나 신문기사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구글도서에 가서 이렇게 찾아보면 여기 책이 있는데 여기 책에 들어가서 이렇게 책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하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여기서 인식하는 이 형식이라든지 이런 게 다 마음대로 자기가 이제 편하게 보기 편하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상태에서 이제 새 컬렉션을 만들어서 여기서 아까 저건 데이터베이스니까 데이터베이스로 하나 만들고 또 하나 빅데이터 이렇게 만든 다음에 미분류 항목에서 이제 이거는 빅데이터에 넣어주고 이거는 데이터베이스 넣어주면 이렇게 각각의 이제 분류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하나라서 아직 안 하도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하나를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추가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하나가 더 추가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추가를 해볼게요. 아무거나 골라서 이제 여기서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직접 추가할게요.
이러면 이제 3개 이렇게 들어온 거 볼 수 있죠. 이렇게 이 내가 카테고리를 정해서 이렇게 만들어 본 다음에 내가 정리를 하면 이제 내가 볼 이제 문서들을 편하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게 Zotero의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Zotero를 이용해서 문서 각주 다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Zotero가 한글과는 지원이 되지 않고 MS 워드만 지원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제 워드를 열어볼게요. 새 문서를 열고 여기서 보시면 Zotero로 있습니다. Zotero에서 Add Edit Citation 이것을 누르면 이렇게 인용 스타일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원하시는 형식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기본으로 갈게요. 여기서 그러면 아까 제가 Zotero 추가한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추가가 되면 이렇게 여기 뜨는데 이걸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밑에 이렇게 각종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게 하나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보여드릴게요. 없애고 다시 여기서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두 개를 골랐어요. 마찬가지로 누르면 추가됩니다. 또한 이렇게 이제 위에 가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하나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하면 2번 이렇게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제 계정에 연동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오픈소스인 Notero를 이용해서 Zotero와 노션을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링크를 접속하시면 여기 저는 먼저 로그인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새 API 통합, 여기서 자신의 workspace 골라주시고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하고 저장을 합니다. 이름을 먼저 주시고 그러면 이제 구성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 노션에 보시면 여기 저는 이제 테스트라고 이제 미리 이제 연동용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픈소스 Zotero가 배포된 이 GitHub 링크로 가서 이 XPI 파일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셔서 여기 보시면 XPI 파일 이거 누르시면 이제 다운이 진행됩니다. 자, 이제 다운이 됐으면 이제 Zotero를 열어서 도구에 보시면 플러그인 여기에서 다운받는 걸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닫고 다시 도구에서 Preference 여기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물론 이게 로그인이 돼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하시고 오픈, 연결됐고 그거는 Zotero Basic 이렇게 해서 한번 닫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노션 페이지로 와서 여기서 이제 연결, 여기서 Zotero 해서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Zotero 돌아가서 도구, Preference 여기서 이제 basic이 아니고 테스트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닫으시면 됩니다. 기다릴게요.